인구를 A명이라고 합시다. 어?
네.
그러면 A명에다가 일 플러스 백분의 오의 이십 제곱이 되면 케이에이가 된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이 문제의 뜻에 따라서 식을 만들면
예. 음.
현재 인구의 케이배가 된다.
예.
네.
삼십, 이십 년 후에. 그럼 에이에이 약분되네.
음.
오.
그렇죠?
음.
그러면 우리는 뭘 지금 구하면 되는 거야? K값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얘를 구하면 어, 이게 일 점 공오 아니니?
백분의
일 점 공오의 이십 제곱은 K네.
백분의 백오. 맞아요. 음.
음.
그렇지? 어.
음.
그러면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해봐야 된다. 상용 로그를 취해주면 이십 로그 일 점 공오는 그 K입니다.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맞아요?
예.
어, 그럼 일 로그 일 점 공오가 몇이에요?
예.
점 영이
영 점 영
영 점 영이일. 그러면 이십 곱하기 영 점 영이일은 로그 K란 얘기고, 여기 써있어.
얘가 해줄 거예요.
로그
어디?
K는 이십을 곱하면 영 점
영 점 사.
사, 이, 오,
사이공 맞니?
예.
어, 영 점 사이.
아,
영 점 사이공의 로그 값이 나와.
음.
이 점 육삼이.
오.
따라서 K는 이 점 육삼.
음.
그러면 이백.
이제 이백육십삼 위. 이백육십삼 위? 예? 뭐야? 아,
백 케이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백육십삼.
네.
그렇죠? 잠깐 쉬었다 합시다.
선생님. 어, 교수님 어디?
싫어요.
네.
어씨, 이거.
쌤, 이거 치고는 어떻게 해요?
뭐야, 시간. 그 다음에 얘는 거리.
농도.
그리고 얘가 페로몬 농도. 그다음에 A와 K는 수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누에나바 암컷이 페로몬을 분비한 후 일 초가 지났을 때 분비한 곳으로부터의 거리가 이인 곳에서 측정한 페로몬 농도는 A고, 여기까지를 식으로 쓴 그 A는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일이니 어, 마이너스 일 K
A 일. 네. 이 사 사 사 사.
이 이의 제곱 이렇게 되네. 결론은 얘는 영이잖아.
네, 영.
따라서 어, 로그 A는 A 마이너스 사 케이라는 얘기네. 맞죠?
네.
네. 분비한 후 사 초가 지났을 때 분비한 곳으로부터 거리가 D인 곳에서 측정한 페로몬 농도는 이분의 A다. 그러면 로그 이분의 A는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사 사 마이너스 몇 초? 사, 아니, 아니, 사 초가 아니지. 사 맞구나. 사분의 K 곱하기 D, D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얘기하는 거야. 그랬을 때 D를 구하라.
네.
그러면 로그 A 자리에 A 마이너스 사 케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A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로그 이 맞나요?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이니까
네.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이잖아.
음, 네.
어, 로그 A는 사, A 마이너스 사 케이라며.
아,
A 얘는 뭐야? 이 로그 이 마이너스 이 로그 이 이렇게 되네. 아니 아니 그 로그 이지 그냥. 이의 제곱 앞으로 나가서 곱해지면, 그지?
어,
마이너스 사분의 K 곱하기 D의 제곱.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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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그지? 그러면 결국 사분의 K D의 제곱은 사분의 아 사 케이 D의 제곱은 아 D는 사 케이 곱하기 K분의 사. 어? D가 왜 잘못 나왔나?
T의 제곱.
아, 제곱이군요. D는 사. 됐죠? 다음 질문.
칠십오.
칠십사요.
칠십칠.
됐어요? 뭐 없지?
최대값을 m, 최소값을 m이라고 할 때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값. 자, y는 y는 이게 돼야 된다고. 오분의 이의 x제곱 곱하기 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대성합니다. 네네. 몇 학년 하실까요?
좀 돼. 그 밑이 다른데 그냥 묶어버릴 수 있어.
네. 네네.
오분의 일 엑스 제곱이랑 이 엑스.
오늘 시간이 어떠신가요? 아무 때나 상관.
제가 그거 할걸? 같은 지수면은 묶어서 안 제곱이잖아.
네, 오늘도 가능해요.
그럼 묶고 안에서 계산할 수 있어?
아,
어,
몰라, 나 그냥 했는데. 그때
수요일이요? 오늘
아니야.
저번에 했을 때.
집 가서 복습하는데 이게 아직도 이해가 안 됐어.
지금 하루라도 빨리 입학을 하셔야 되는데.
같은 지수를 묶어서 할 수 있는지.
아, 다른 아이들은 이미 다 공부를 시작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집은 어디신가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그 다음 주 월요일은 어려우시고요. 그럼 수요일 날.
그때 그 사람 어떻게 됐을까?
네.
요새 중고등 학원 어디 다녀요? 그러니까 <laughs> 대성이요.
네.
근데 어떻게 됐어?
상관없습니다.
몰라. 알파 돼 있냐?
네.
알걸? 다.
다섯 시 정도 월요일이요?
혹시 그 사람 아닐까?
제가 메모 좀 할게요. 공일공 이삼오일 삼일오육.
저거 약간 소리 고문이야. 너무 많지.
수요일. 학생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고막 터지는 느낌.
삼까지 소환.
신도원 학생. 네. 그러면 수요일 시간은 언제쯤 괜찮으세요?
<laughs> 직업 안 대표가해. 그래, 이 약간
그 사람 아니야?
세 시요?
내가 저번 그, 그 사람 아니야?
알겠습니다. 제가 메모 해놨으니까요.
설마?
몰라, 나도 학원 그랬었는데 그 사람 어떤 사람 만났을 때 그때 니는 있었는데 중고등학생 요새 어디 다니냐 했어.
그날 오시면 학생하고 같이 오실 거죠, 언니? 네, 그때 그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감사합니다.
중고등학 대성이죠.
집에 여기서 대, 집 가면은 두 시 오십 분 되거든.
쌤.
쭉 올라올 수 있잖아.
맞아요? 이건 이해돼요?
음.
이해돼요?
네.
네.
여기까지 된 거지.
음.
어. 그랬을 때 최대값, 이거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감소.
증.
감소함수지. 왜? 밑이 영과 일 사이의 숫자니까 감소함수인 거고, 따라서 마이너스 a가, x는 마이너스 a가 이쪽에 있을 테고 당연히 오른쪽에 양수가 있을 테니까 최대값이라고 하면 결국 뭐가 최대값 m은 f 마이너스 a였을 테고요.
A가 네.
최소값은 에프에이였겠네. 그럼 에프에이는 오 곱하기 오분의 이의 마이너스 a제곱이고요. 오 곱하기 오분의 이의 a제곱이겠네요. 그런데 이 둘을 곱하라고 했으니 이십오, 그 다음에 얘는 일 되네요. 답이 이십오네요. 그냥. 이 표정 뭐지?
오.
와우.
내가 물어본 거예요.
네. 이해했어요.
이해됐어요?
그 사람은 개꿀잼이네.
너 가서 얼굴 보고 가.
저희가 대성 한번 광고해줬었어요.
누가?
민영이가.
저희가 집 갈 때요. 어떤 아줌마랑 애 데리고 요즘에 중고딩 학원 어디냐고 하니까 제가 당당하게 대성학원 다니세요라고 했어요.
응. 어.
그래서 몇 층이냐고 물어봐서 오 층이라고 알려줬어요.
몇 층이냐고 물었는데 오 층이라고.
결국 안 왔다는 건 이미지가 안 좋았다는 거야.
막 링팅이도
고마워. 칠십오 번. 역시 마찬가지네. 이거 우리 했었잖아. 지금 에프엑스가 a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칠이라고 했을 때 원장선생님이 이걸 이렇게 했었지. 얘를 갖다가 지엑스로 놓으면, 지엑스라고 하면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아, 영보다 크다라는 말만 주어져 있네. 자, 그러면 최대값이 뭐라고요?
영, 일도 아니네. 일도 아니네.
어, 일도 아니지 당연히. 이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을 때 최대값이 구라고 했어 얘들아. 그러면 생각해봐. 얘를 지엑스가, 지엑스는 말이야 어떤 값을 갖는지 일단 해보자. 그래야 최대값을 갖는지, a가 최대값을 갖고 최소값을 갖는지 찾을 수 있으니까. 지엑스는 말이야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